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화분이 새로 들어와서 찍어봅니다. 오늘 새로 들어온 거는 국내산입니다. 네, 모든 게 국내산이고 뒤에는 전에 있던 거 다시 올려드릴게요. 자, 오늘은 할인을 많이 했습니다. 대박 할인입니다. 여름이라 제가 할인 많이 해서 올려드리니까 네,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화분이 가성비가 좋은 화분들이에요. 국내산이고 네, 자, 86번부터 갑니다. 86번 가로가 17, 높이가 13.5, 16,000원짜리 14,000원에 갑니다. 한 가지 톤이고요. 네, 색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색깔이 노지에 나눠도 좋은 화분, 야생화나 네, 다육이나 바이솔 뭐 심어도 아무리 다 좋은 화분입니다. 네, 화분이 이쁘게 생겨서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국내산이라 사이즈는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이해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86번 가로가 17, 높이가 13.5, 16,000원짜리 14,000원에 세일합니다. 오늘은 엄청 가격이 많이 다운됐어요. 자, 87번 갑니다. 가로가 19, 높이가 12, 16,000원짜리 14,000원에 갑니다. 얘도 얘는 좀 네, 이렇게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조금 낮아요. 그리고 얼굴 있는 데가 조금 더 높습니다. 얘도 한 가지 톤입니다. 자, 87번 가로가 19, 높이가 12, 16,000원짜리 14,000원에 갑니다. 자, 88번 가로가 15, 높이가 13.5, 12,000원짜리 만원에 갑니다. 얘는 화분 아저씨 여기 사정에서 제가 가격을 다운시킨 겁니다. 엄청 이게 원래 12,000원짜리보다 더 비싼 것 같아요. 이게 네, 국내산이고요. 얘도 한 가지 톤으로 갑니다. 네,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고 입 있는 데가 좀 넓어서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88번 가로가 15, 높이가 13.5, 12,000원짜리 만원에 갑니다. 자, 89번 갑니다. 가로가 18, 높이가 11.5, 16,000원짜리 14,000원에 갑니다. 보이는 게 전부 다고요. 네, 재고는 많이 있지 않습니다. 자, 89번. 얘도 이렇게 색깔이 한 가지 톤입니다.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고, 바이솔 심어도 괜찮을 것 같고, 다육이 심어도 좋고, 야생화 심어도 괜찮고, 모든 게 다 심어도 좋은 화분이에요. 네, 89번 가로가 18, 높이가 11.5, 16,000원짜리 14,000원에 갑니다. 자, 90번입니다. 90번은 가로가 19, 높이가 15, 24,000원짜리 20,000원에 갑니다.
국내산입니다. 전부 다 오늘 저 끝에까지 가는 거는 국내산이고, 뒤쪽에 하면은 수입하고 국내산하고, 네, 있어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국내산 다 똑같은 톤이고요. 네, 똑같은 색깔입니다. 생김새도 다 똑같고요. 자, 90번 가로가 19, 높이가 15, 24,000원짜리 20,000원에 갑니다. 자, 91번은 가로가 17도 되고 18, 19. 네, 사이즈 재보니까 17, 18, 19 이렇게 센치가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27.5cm입니다. 32,000원에 판매하라 했는데 제가 26,000원까지 다운 시켰어요. 자, 이렇게 엄청 크고 국내산이라 밑에도, 네, 여기 똑같은 옆에 거하고 똑같은 화분인데요. 요렇게 거의 비슷비슷하게 생겼죠? 자, 91번은 다 같은 색깔이고, 네, 위에 사이즈만 조금씩 다릅니다. 17, 18, 19예요. 높이가 27.5, 32,000원짜리 26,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92번 갑니다. 92번은 20.5, 네, 가로가 20.5, 높이가 24.5, 30,000원짜리 27,000원에 갑니다. 얘는 국내산들은 얼굴들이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거의 비슷비슷할 겁니다. 사이즈는 거의 비슷비슷해요. 이 쑥색하고 노란색은 두 개밖에 없어요. 네. 자, 노란색 얼굴이 엄청 넓고 좋아요. 얘는 이렇게. 그리고 이 쑥색하고 두 가지 색이 있습니다. 네. 넉넉한 사이즈니까요. 자, 92번 가로가 20.5, 높이가 24.5, 30,000원짜리 27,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여름이라 저희가 세일을 많이 해드려요. 자, 93번 갑니다. 가로가 14.5, 높이가 13, 15,000원짜리 12,000원에 갑니다. 자, 얘는 네, 국내산이고요. 물구멍도 크고 좋습니다. 자, 색깔은 분홍색이 있고, 그 다음에 얘는 쑥색이라고 부를게요. 쑥색. 네, 왜냐면 색깔이 파란, 저 녹색이 있어가지고 쑥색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 있고, 그 다음에 녹색 있고, 그 다음에 노란색 있습니다. 자, 다시 갑니다. 쑥색, 분홍색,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제가 이렇게 색깔 말하면 그 색깔로 말해주세요. 막 블루 색깔, 뭐 색깔, 막 틀리게 말씀하시면 제가 헷갈리거든요. 그러니까 쑥색, 분홍색, 녹색, 빨간색, 노란색 이렇게 갑니다. 자, 93번 가로가 14.5, 높이가 13, 15,000원짜리 12,000원에 갑니다.
자, 94번 가로가 10, 높이가 9, 6,000원짜리인데요. 5,000원에 갑니다. 색깔은 얘 옆에 거하고 생김새는 다 똑같이 생겼고요. 네. 색깔만 다르니까, 네, 빨간색, 녹색, 그 다음에 얘는 아이보리 색깔이에요. 아이보리 색깔, 노란색, 분홍색, 이렇게 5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네. 옆에는 쑥색이 있고 여기는 아이보리 색깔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5가지 색깔. 자, 빨간, 녹색, 아이보리, 노란색, 분홍색, 이렇게 5가지. 자, 94번 가로가 10, 높이가 9, 6,000원짜리 5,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대형 화분입니다. 대형 화분은 두 개를 한꺼번에 택배를 못 보내요. 한 개씩 보내요. 이거 크니까 네, 잘 싸보겠습니다. 얘는 짱짱해서 따도 택배 싸도 될 것 같아서 제가 판매방에 올립니다. 95번은 가로가 24.5, 높이가 22, 6만원짜리 55,000원에 갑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큰데요. 색깔은 네 가지 색깔 있는데 이게 전부예요. <laughs> 자, 노란색, 분홍색, 녹색, 빨간색. 자, 네 가지 색깔 있습니다. 자, 95번은 가로가 네, 24.5, 높이가 22, 6만원짜리 55,000원에 갑니다. 자, 더 큰 애입니다. 자, 96번 가로가 28, 높이가 23, 7만원짜리 7,000원이나 할인합니다. 63,000원에 됩니다. 얘는 한 손으로 들지도 못해요. 커요. 엄청나게. 얘는 딱 두 개 있어요. 녹색하고 빨간색. 크기가 두 개밖에 없어서, 네. 더 큰 거는 9만원짜리도 있어요. 더 큰 거 말씀하셔요. 9만원짜리까지 제가 있습니다. 두 개. 자, 96번 가로가 28, 높이가 23, 높이가 23, 7만원짜리 63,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여기부터는 전에 있던 건데요. 번호가 달라졌습니다. 자, 국내산입니다. 97번 가로가 10.5, 높이가 8.5, 5,000원짜리입니다. 5,000원짜리 치고 가성비가 좋고요. 짱짱하고 그 다음에 얼굴이 조금씩 틀어져 있어요. 얘는 이렇게 동그랗지가 않습니다. 국내분이라. 네, 색깔은 이런 톤으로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네, 얘는 색깔은 랜덤으로 드립니다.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있어요. 네, 97번 가로가 10.5, 높이가 8.5. 네, 5,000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색깔 여러 가지 많이 있어요. 자, 98번 수입입니다. 가로가 9.5, 높이가 9.5, 3,000원짜리입니다. 수입. 전에 많이 팔렸던 건데, 네, 얘는 5개 남았네요. 자, 98번 가로가 9.5, 높이가 9.5, 3,000원입니다. 자, 99번도 수입입니다. 가로가 13, 높이가 13, 7,000원짜리입니다. 4개 남았네요.
자, 99번 가로가 13, 높이가 13, 7,000원짜리입니다. 자, 100번입니다. 100번은 국내산입니다. 국내산 가로가 10, 높이가 8.5, 5,000원짜리 4,000원에 드립니다. 자, 이렇게 녹색 있고 빨간색 있고 그 다음에 노란색 있고 분홍 색깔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가지 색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100번은 가로가 10, 높이가 8.5, 5,000원짜리 4,000원에 갑니다. 자, 101번 갑니다. 국내산입니다. 국내산 가로가 11.5, 높이가 11.5, 만원짜리 8,000원에 세일합니다. 몇 개 안 남았어요. 요게 이렇게 생겼어요. 자, 만원짜리 색깔은 거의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네. 자, 101번 가로가 11.5, 높이가 11.5, 만원짜리 8,000원에 갑니다. 다음 102번 갑니다. 가로가 11, 높이가 12, 만원짜리 8,000원에 갑니다. 얘도 국내산이고요. 네. 짱짱하게 생겼고요. 네. 가격대가 있는 거라 이렇게 색깔은 이 색깔도 있고 요 색깔, 요 색깔 이렇게 있습니다. 네. 자, 102번 가로가 11, 높이가 12, 만원짜리 8,000원에 갑니다. 103번 국내산입니다. 가로가 10.5, 높이가 12.8, 만원짜리 8,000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이제 5개 남았습니다. 재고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자, 103번 가로가 10.5, 높이가 12.8, 네, 만원짜리 8,000원에 갑니다. 104번 갑니다. 104번은 수입입니다. 가로가 10, 높이가 8.5, 두 개에 7,000원입니다. 원래 이게 한 개에 3,000원씩 팔았던 겁니다. 자, 두 개에 7,000원, 한 개에 3,000원짜리였습니다. 이렇게 한 가지 톤으로 생겼어요. 네, 크기도 괜찮고, 네, 사이즈도 괜찮고, 네, 수입입니다. 104번 가로가 10, 높이가 8.5, 두 개에 7,000원입니다. 자, 105번도 수입입니다. 가로가 5.5, 높이가 6, 3,000원짜리 4개에 만원에 갑니다. 자, 사각이고요. 아주 가볍습니다. 얘들 체험학습에도 참 좋은 화분. 무늬는 다 틀리게 나왔고, 네, 이렇게 색깔은 거의 7, 8가지 있는 것 같아요. 자, 105번 가로가 5.5, 높이가 6, 3,000원짜리 4개에 만원에 갑니다. 자, 국내 수제화분입니다. 106번 가로가 15, 높이가 14, 3만원짜리입니다. 해바라기는 이색하고 조금 옅은 색하고 두 개 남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는 이렇게, 얘는 몸꽃이요. 이렇게 이 색깔도 있고 이 색깔 있고 그 다음에 이 색깔도 있어요. 이렇게 색깔. 자, 106번 가로가 15, 높이가 14, 3만원짜리입니다. 국내산 수제화분입니다. 자, 107번 수제화분입니다. 아니, 수제화분이라 했다. 107번 죄송합니다. 수입화분입니다. 가로가 13, 높이가 16, 만원짜리입니다. 자, 얘는 엄청 많이 팔았는데요. 제가 또 드렸어요. 이거를. 그래갖고 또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만원짜리 치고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잎도 크고요. 네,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자, 수입 107번 가로가 13, 높이가 16, 만원짜리입니다. 자, 국내산입니다. 108 국내산 가로가 10, 높이가 8.5, 4,000원짜리입니다. 몇 개 안 남았어요. 가벼워요. 그리고 화분이. 그 다음에 이런 색깔 톤으로 이렇게 색깔이 있습니다. 몇 개 안 남았어요. 얘도. 자, 108번 가로가 10, 높이가 8.5, 4,000원짜리입니다. 자, 국내분입니다. 109번 가로가 10, 높이가 7.5, 3,000원짜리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한 가지 톤이고 한 가지 색깔입니다. 자, 109번 가로가 10, 높이가 7.5, 3,000원, 국내산입니다. 자, 110번 얘는 수입입니다. 가로가 7, 높이가 9.5, 두 개에 7,000원입니다. 한 개에 4,000원짜리 세일하죠. 지금은 이제 세 세트밖에 안 남았습니다. 가볍고요. 아주 가볍습니다. 자, 세 세트 110번 가로가 7, 높이가 9.5, 4,000원짜리 두 개에 7,000원에 세일 갑니다. 그 다음에 111번 갑니다. 국내산입니다. 가로가 17, 높이가 11.5, 만원짜리입니다. 얘도 전에 엄청 팔렸던 화분입니다. 많이. 왜냐면 가성비가 좋아요. 크기가 크고요. 이렇게 대전 마냥 생겼어요. 얘는 바이솔 심어도 괜찮을 것 같고 넓어서 야생화 심어도 괜찮고 다육이 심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색깔이 분홍색, 하늘색, 빨간색, 녹색, 그 다음에 노란색, 이렇게 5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자, 111번 가로가 17, 높이가 11.5, 만원짜리입니다. 자, 112번은 두 개밖에 안 해서 세일을 많이 합니다. 가로가 12.5, 높이가 16, 17, 16짜리 하나 있고 17짜리 하나 있고 두 개 남았어요. 자, 15,000원짜리인데 12,000원까지 세일합니다. 자, 얘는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 하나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네, 딱 두 개 남았어요.
자, 112번 가로가 12.5, 높이가 16이고 하나는 17입니다. 15,000원짜리 12,000원까지 세일해 드립니다. 자, 172번 가로가 7.5, 높이가 7, 3,000원짜리, 네, 4개 만원에 판매합니다. 이게 국내산인데 하나에, 네, 3,000원짜리인데 4개 만원에 판매합니다. 자, 빨간색 있고 노란색 있고 녹색 있고 하늘색 있고 분홍색 있습니다. 이렇게 5가지 색깔이 있네요. 자, 172번 왜 112에서 172로 갔냐? 172번 다른 번호가 빠져서 172번으로 부여를 했습니다. 자, 마지막 번호는 172번입니다. 가로가 7.5, 높이가 7, 3,000원짜리 4개에 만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주문 주시고요. 네, 구독 안 하신 분, 네, 구독을 하셔야 제 영상이 올라갈 때마다, 네, 본인 앞에 영상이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구독, 네, 알람 설정까지 하시면 좋아요. 꼭 올라오니까. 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네, 더운 여름 몸 건강히 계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